신축년 십일월 오일 정사일 와글로 띠운세입니다. 오늘의 좋은 글. 동산에 오르는 자는 마을을 얻고 태산에 오르는 자가 천하를 얻으며 내일을 생각하는 자는 매일 급급하고 십 년 뒤를 계책하는 자가 마침내 성공을 얻는다. 와글로 띠운세. 쥐띠입니다. 끝까지 밀고 나가면 반드시 성과가 있는 날이에요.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 결과를 내는 편이 좋을 거예요. 소띠입니다. 여러 사람이 힘을 합치면 결국엔 해낼 수 있는 날이에요. 나를 도와 힘써준 사람들에게 그 공을 돌리면 훗날 더 크게 돌아올 거예요. 호랑이띠입니다. 주변에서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 내 자리를 지키면 되는 날이에요. 내가 반응하지 않으면 상대도 조용해질 거예요. 토끼띠입니다. 먼 미래를 내다보고 행동해야 할 때예요. 눈앞에 이익을 쫓다가 진정 중요한 것을 놓치지는 않았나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용띠입니다. 일도 공부도 좋지만 한 번쯤은 쉬어가야 할 때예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하는 지혜가 필요할 거예요. 뱀띠입니다. 무슨 일이든 정면 돌파하는 편이 결과가 좋은 날이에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호랑이를 잡을 수 있듯 조금은 과감해질 필요가 있어요. 말띠입니다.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나서는 편이 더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는 날이에요. 부족한 것 같아도 일단 내어놓아야 그 다음이 있어요. 양띠입니다. 주변 상황과 분위기를 잘 살펴서 천천히 움직여야 탈이 없는 날이에요. 조급하게 서두르기보다 남보다 조금 늦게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편이 나아요. 원숭이띠입니다. 과거보다는 현재를 중시해야 할 때예요. 이미 지나간 일에 매달리기보다는 현재 내 앞에 놓인 일을 잘 추스려서 다음을 준비하는 편이 좋을 거예요.
닭띠입니다. 내가 가진 능력을 배양하고 실력을 키워나가야 할 때예요. 단기적으로 접근하기보다 진짜 실력을 갖추는 데 초점을 맞추는 편이 좋을 거예요. 개띠입니다. 마음이 허전하고 쓸쓸한 기분이 들 수 있는 날이에요. 내 마음을 알아주는 친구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도 내일을 위해 좋을 거예요. 돼지띠입니다. 내가 가진 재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날이에요. 미뤄뒀던 일을 처리하는 것도 좋고 새로운 일을 시도해봐도 좋을 거예요.